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lustful heart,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게 뭔지. lustful heart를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자세히 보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요. 벌써 했다는 거예요. 몇 번쯤 했을까요? 10,000번? 100만 번? 1000만 번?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그리고 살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십니다. 만일 내 오른 눈이 너의 그 중요한 너의 오른쪽인 귀한 걸 얘기하고 있죠. 성경에서. 오른손, 오른 눈, 오른 눈이 너를 자꾸 죄짓게 하거든, 실족하게 하거든, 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빼어버리라. 굉장히 radical합니다. 그러면서 내 백체 중 하나가, 백체라는 것이 여기 members of your body, 여기 뭐 손, 발, 다리 뭐 아무거나 다 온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는 것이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논리적입니다. 만일 이 말이 사실이라면 논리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논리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왜 안 합니까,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한테 사실이라면 이것을 따를 것입니다. 근데 하지 않습니다. 왜 하지 않으십니까? 왜냐하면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만일 내 오른손이, 이번에는 아까는 오른쪽 눈, 오른손은 성경에서 중요한 나의 행실과 나의 삶을 얘기하고 있죠. 중요한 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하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중심에 흐르고 있는 죄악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음욕이 뭐냐면 epithumia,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epithumia는 뭐냐면 이 마음, 이 중심, 하트 중심에서부터, 내 코어에서부터 갖기 원하는 것, passionately 갖기 원하는 것.
여러분, 음욕 무섭습니다. 다윗이 우리만 못한 사람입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우리만 못한 사람입니까? 장로님, 우리만 못한 사람입니까? 유다가 우리만 못한 사람입니까? 아주 passionate한 desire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속에서 갖기 원하는 거. 여러분, 갖기 원하는 거 있어요. 있어요. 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뭐 하나 갖고 싶으면 미치는 거 있죠? 사고 싶으면. 없는 얼굴들 하고 계시는데 뭐 하나 갖고 싶으면 미쳐요, 사람이. 꽂힌다는 말 있잖아요. 꽂힌다는 말. 에피투미아, 어떤 것을 갖기 원하고 사모하는 마음, 음욕, desire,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걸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니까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는데 이 단어가 어디서 나오냐면 누가복음 22장에서 예수님의 마음에서 흘러나옵니다. 나쁜 걸까요? 좋은 걸까요? 좋은 것이겠죠. 예수님이 그 에피투미아, 진짜로 갖기 원하는 게 뭘까요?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십자가 죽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원했다. 내가 유월절 양이잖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이 변하기를 원하십니다. 진짜요. 하나님 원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 이 에피투미아가 우리는 죄로 꽉 쪄들려 있습니다. 변기와 같습니다. 변기. 그래가지고 어떻게 사용되냐면 이렇게 사용됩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 거기까지 뭐 좋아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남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다. 그러면 되겠네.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그걸요. 거듭나고 성령의 사람이 되기 전에는. 10계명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첫 4계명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6계명부터 10계명은 나와 이웃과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로 자꾸 증거하지 말라. 여기 그대로 나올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뭐가 있죠? 5계명, 내 부모를 사랑하라, 공경하라. 부모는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미워하는 사람은 온 세상을 미워합니다. 저는 이 목회, 이거는 저는 어떤 제가 목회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세우는 사역을 하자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미워하는 사람이 온 세상에 너무 많아요. 한국 사람들도 많아요. 한 번은 나 이런 분 봤어요. 나 진짜 몇 년 동안 아버지 죽일 생각만 했다. 나 그런 사람 본 적 있어요. 한국 분이에요. 한국 분이에요, 여러분. 영어권에 있는 어느 청년은 난 아버지를 증오한다는 말을 쓰는 걸 들어본 적이 있어요. 증오한대요. Abhor. 들어본 적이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아버지들이 그들을 그렇게 학대하고 무관심하고 버리고 그리고 취하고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근데 아버지를 그렇게 미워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결혼하면 아내는 막 사랑할까요? 여러분, 성적 음욕이 왜 다른 거와 다르냐면 다른 모든 죄악은 내 몸 바깥에 있는데 성적 죄악은 내 몸 안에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을 망가뜨린다는 얘기입니다. 성적 죄악은 그 사람의 중심과 인격을 망가뜨려 버립니다. 이해가 되세요? 아주 못쓸 인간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을 주실 때 아내와 남편이 하나 되고 그 아름다운 모습과 그 창조를 위해서 분명히 주셨는데 그럴 생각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뭐예요? 내 욕심을 위해서 저 사람을 자꾸 속이는 거예요. 완전히 속이는 이 가짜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내가 너 한 명, 두 명, 세 명, 10명, 100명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그럼 인간이 뭐가 되겠어요? 인간이 아니에요. 인간이 아니에요. 인간이 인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Pornography가 미치는 영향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그 사람의 가장 깊은 중심과 관계를 다 파괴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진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제대로 제가 여러분 보러 자꾸 쳐다보라고 그러죠. 여러분, 사람 쳐다볼 수 있으셔야 합니다. 오만한 마음으로 쳐다보라는 게 아니라 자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긍휼의 마음으로 쳐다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성적으로 계속 자기를 파괴시킨 사람, 사람 못 쳐다봐요. 왜? 모든 자기의 진실을 잃어버렸어요. 자기의 모든 걸 다 파괴시켜버렸어요. 죄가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모든 것을 파괴시켜버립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파괴시켜버립니다. 성적 죄악에 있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는 사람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래서 저는 그게 원더예요. 어떤 교회 지도자가 수십 년 동안 포르노와 아니면 관계가 있으면서 목회를 하든지 신앙생활을 했다고 그러는 게 난 진짜 이게 어떻게 이게 되는 건가? 나중에 하나님이 해결하시겠죠. 그건. 그게 가능은 한 건가? 완전히 여기가 다 파괴되고 맨날 진실이 없고 거짓만 얘기하고 모든 관계가 다 끊어졌는데 무슨 목회를 하고 무슨 신앙생활을 하고 무슨 교회를 하겠어요, 서로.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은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나 문제 없다고요? KM에는 그런 문제 없대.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인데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하지 말라 한 것과 그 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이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너무 듣기 좋은 말이죠. 아, 그리고 여기서 설교하고 끝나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리고 끝나요. 근데 우리는 하나도 못해요. 여러분들이 솔직하다면 마음에 걸리기 시작해요. 솔직하다면. 여기가 너무나 불신이 두터우면 아, 그렇지, 나 잘하면 되지, 이렇게 하고 넘어갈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솔직하다면 나 하나도 못하는 거 알아요. 나 사랑하지 않아요. 관심 없어요. 교회 별로 관심 없어요. 영혼들 별로 관심 없어요. 주의 사역도 관심 없어요. 사랑하면 되는 거구나. 하나님의 법은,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구나. 그렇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거죠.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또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그 사랑이 없으면 절대로 없어요. 그런 사랑은요. 없어요. 교회 안에 없어요. 제가 보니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들이. 매우 간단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간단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갖고 태어난 마음이, 중심이 더럽습니다. 그걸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더러운 모습으로 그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고요. 더러우면 씻김을 받으면 되잖아요. 씻김. 씻김을 받은 모습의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씻김을 받으신 사람들의 모습이시지요? <laughs> 네. 기독교는 율법을 완성하는 것인데 율법을 완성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우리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이게 기독교 복음입니다. 이거 안 붙들으면 평생 종교생활하다 끝납니다. 왜 이 성적 죄가 성경에 이렇게 강조되고 있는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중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의 문제입니다. 껍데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초대교회 그 church fathers, 유명한 그 church 리더들 중에 오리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말씀을 보고요, 직접 어떻게 했냐면은 저기 사막에 가가지고 자기를 고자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성적 그게 없어질 것 같아서. 유명한 이건 역사입니다. 자기를 고자로 만들었어요. 그럼 성적 문제가 없어지겠지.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기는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손 잘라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겠죠. 무슨 얘기일까요, 그러면? 그만큼 극단적으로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의 죄를 버리라는 얘기예요. 근데 안 따라요, 사람들이. 그렇게 극단적으로 하는 사람들 없어요. 하는 척도 안 해요. 아니면 영원히 온몸이 지옥불에 떨어지게 된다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는 sexual being, 우리는 영적 존재이고 도덕적 존재이고 관계적 존재이고 성적 존재인데 여기에 중요한 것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바로 그 고린도전서 후에 나오는 건데요. 이건 너무 중요한 티칭이에요. 잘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의 몸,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우리 육신입니다. 몸, 우리의 몸은 음란을 위해서 있지 않고 우리의 몸은 주를 위하여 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거. 우리 이게요. 저 좀 보세요. 여기 좀 보세요. 예수를 위해서 있대요. 그리고 이게 예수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마치 다른 여자와 다른 남자와 한 몸이 되는 것처럼 같은 걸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요. 성적 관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몸은 주를 위해 있으며 우리의 몸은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니라. 잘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자, 여기 중요한 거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뭐를 살리셨나요? 하나님이 몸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영혼은 죽은 적이 없습니다. 이것도 처음 듣는 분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의 영혼은 죽은 적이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육신이 죽으신 것입니다.
몸을 살리셨어요. 예수님이 이런 몸이 있으셨는데 몸을 살리셨어요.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의 몸을 다시 살리래. 우리 영혼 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 죽지 않습니다. 죽으면 성도의 영은 바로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그게 기독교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 앞에 가면 너무 슬퍼하지 않아도 돼요. 마음이 아프죠? 어머니 못 보니까 한동안. 그렇지만 지금 바로 살아계신데 왜? 근데 여기 중요한 걸 가리키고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의 몸을 살리셨고 그의 권능으로 우리의 몸을 다시 살리시리라. 지금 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몸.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멤버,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지금 이게 지금 성적인 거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과 하나가 되든지 아니면 다른 여자와 다른 남자와 창기와 하나가 되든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 성적 이슈가 중요하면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 여기 두 가지가 비교되고 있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든지 창기의 몸의 지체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로 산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어떻게 만들겠냐? 네버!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서 창기와 합하는 자는, 창녀와 합하는 자는, 여기서 합한다는 말이 join together. 그게 어디서 나오죠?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창세기 2장 24절에 남자가 여자가 조인 토게더 하는 말이 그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 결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창기와 조인 투게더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이 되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뭐를 얘기하냐면 창세기 22장 24절을 얘기합니다. 창세기 22장 24절에 일렀을 때 둘이 결혼하면 한 몸이 되느니라. 여러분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요. 성관계를 맺으면 영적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를 맺은 사람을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고깃덩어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고깃덩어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깃덩어리들이 아닙니다. 성관계를 맺게 되면 우리는 영적 being이고 우리는 깊은 감정이 있고 우리는 지적인 being이고 그리고 성적인 being이기 때문에 다 이걸 분리시켜 놓고 같이 관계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혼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무서운 것입니다. 이혼이라는 것이. 다음 주는 이혼에 대해서 말씀 전합니다. 참 전하기 어려운 토픽이죠. 네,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이혼에 대해서, 성적인 죄에 대해서. 창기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렀을 때 둘이 한 육체가 된다고 하셨으니 주와 합하는 자는 조인 투게더, 결혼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예수님과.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건 예수님과 결혼하는 거예요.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 되느니라. 자, 이게 이래서 심각해지는 거예요. 왜 성적 죄가 이렇게 다르게 다뤄지고 있는가? 그러면서 설명을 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Flee from sexual immorality. 마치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붙잡으려고 할 때 어떻게 했죠? 벗어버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아니면 빨려 들어가요. 그렇죠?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모든 죄악은 몸 밖에 있거니와 outside of the body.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범하는 죄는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을 행하는 자는 자기 몸을 향해서 죄를 짓느니라. 이해가 되세요? 우리의 몸을 다 파괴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을 다 파괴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됨을 다 파괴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사람한테 진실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누구한테 transparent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요, 막 사는 사람들 저한테 제가 저 눈을 쳐다보질 못합니다. 못 쳐다봐요. 모든 죄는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니라. 그 다음에 이 복음을 들으셔야 돼요. 너희 몸은, 우리 몸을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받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므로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 Temple of the Holy Spirit, 성령 하나님이 여기 살아계세요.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너희 몸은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왜? 왜냐하면 값으로 예수님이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샀어요. 근데 우리 마음대로 창기랑 자고 남이랑 자고 남이랑 그냥 눈으로 범죄하고 전화로 범죄하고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 엄청나게 중요한 teaching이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성도의 몸은, 이 몸은 예수를 위한 거예요. 이게 이 몸이 영원히 살 거예요. 물론 썩지 않는 몸으로 변하죠. Glorified body. 우리 고린도전서 15장에 적혀 있죠. 이 몸이 우리 몸을 갖고, 예수님 지금 몸을 갖고 계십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지금 들리실 거예요, 이게요. 예수님 지금 몸을 갖고 계십니다. 몸을 갖고 재림하실 것입니다. 우리 몸이 다시 부활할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든지 아니면 창기의 몸, 포르노의 몸, 둘 중에 하나. 성적 관계는 join together, union이라고 그러죠. union. 한 몸이 되는 것은 영적으로, 그리고 감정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육체적으로만 할 수가 없어요. One night stand. 그럴 수가 없어요. 그거는 자기 완전히 인간이 파괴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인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영적 관계가 세워지는데 그런 것 없이 비인간적인 점점 사람들을 manipulate하고 속이고 맨날 속여요. 속여야 같이 잘 수가 있잖아요. 나 너 사랑해. 사랑할게. 그래야 잘 수가 있잖아요. 나쁜 놈이죠. 하나도 마음도 없으면서. 거짓말이죠. 거짓말. 거짓 인간이 돼요. 비인간적이 돼요. 점점 더 그렇게 파괴된 인간이 돼요. 파괴된 인격체가 돼요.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들 가운데 포르노에 20년, 30년 어떤 인간이 될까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적 죄악을 심각하게 다루시는데, 왜냐하면 영적 관계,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어떻게 안 끊어지겠어요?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내 아내와의 관계도 끊어집니다. 어떻게 안 끊어지겠어요? 맨날 속이는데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맨날 속이는데. 자식과의 관계도 끊어집니다. 모든 인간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죄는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그게 죄악입니다. 그래서 손을 잘라서 불구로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온몸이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전입니다. 얼마나 달라요 이게요. 이런 미친놈들이었는데 such were some of you. 예수님이 씻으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의롭다 하셨다. 이게 기독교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죄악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모욕하고 offend 하지만 성적 죄악은 어떤 그런 유니크한 웨이로 그 하나님을 모욕하고 offend 하는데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져요. 그러니까 기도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리겠어요? 뭐가 들리겠어요? 저 목사가 나만 공격하는구나 이렇게 들리지. 살라고 하는 얘기인데 하나님은. 그래야 살잖아. 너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얘기하는 이유는 들어오라는 얘기예요. 내 내면이 파괴되기 시작됩니다. 내면이 파괴돼요. 내면. 온 세상이 다 그렇게 됐어요. 온 세상이 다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radically 변화시켜 주지 않으면, 내게 새 마음, new heart가 있지 않으면 온 세상이 다 그래요. 내 아내한테 속고 있어요, 지금 내가. 내 남편한테 속고 있어요. 성도의 몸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내 안에 살아계시고 성령의 전이고 우리는 값으로 산 바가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정리할게요. 시간이 많이 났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 5장에서 엄청난 비극을 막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요. 음욕을 가지고 못 들어가요. 이 더러운데 어떻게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비극일 거 아니에요, 비극. 그런데 살 길이 있는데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백체 중 하나 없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더 나으니라. 뭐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완전히 돌이키셔야 합니다. 죄에서 완전히 돌이키셔야 합니다. 하는 척해서 안 됩니다. 완전히 돌이키셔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살 길 없습니다. 아니면 여러분 온몸이 지옥에 떨어지게 됩니다. 완전히 돌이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성적 죄악에서, 모든 죄악에서 여러분을 씻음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살 길은 하나예요. 예수 앞에 아무 조건 없이 무릎 꿇고 나오셔야지 돼요. 그래야 교회를 사랑할 수가 있어요. 속으로 대답하십시오. 여러분, 교회 사랑하십니까? 교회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한테 죄책감을 일으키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게 기독교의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하면 교회 사랑해요. 그건 반드시 그래요. 저는 그거는 절대로 물러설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몸인데 예수님 사랑하면 교회 사랑해요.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사랑해요. 의를 사랑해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 radically 돌이키셔야 합니다.
손 자르셔야 됩니다. 자르셔야 돼요. 아, 무슨 뭐 이거 동창회 때문에 자르세요. 동창회 그냥. 아, 우리 개팀이 있어가지고 어디 놀러 가야 돼. 자르세요. 그놈의 <laughs> 놀러 가는 팀. 그래야 예수를 따르죠. Radically 죄악을 자르셔야 합니다. 그래야 살 길이 있다고 예수님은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